안녕하세요. 오늘은 매 뭐지 이름이? 메가 뭐냐? 아, 마술 아니고 메가 스파이더인데요. 이 메가 스파이더는 턴카로 변신한다는 걸 다들 아마도 아시고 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터닝카를 준비해오죠. 이것이 터닝카라는 건 아시죠? 타이탄입니다. 자, 이걸 아시고 준비. 음. 짠, 짜잔, 짜잔. 다시 자동차 변신시키는 법은요. 다리를 접고 올리고를 반복합니다. 어, 이걸 계속 반복하세요. 반대발도 마찬가지입니다. 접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아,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쪽을 잡고 놔야 된다. 잡고 놓지 않으면 이게 동시에 탁 튀어오르면서 다시 맞춰야 돼요. 다리를. 됐다. 이제 안 돼. 이렇게 됐죠? 이건 그냥 간단하게 얘만 벌리고 이렇게 하게 해도 돼요. 뭐. 이 정도 고장나고 이 정도 푸는 거는 약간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메가 스파이더가 되게 잘 풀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얼굴에 집어넣고 양쪽을 닫아줍니다. 이렇게 닫으면 안 돼요. 여기가 되죠?
무조건 이렇게 닫아야 합니다.
엄마 배고파요.
음, 그 뒤에는
배고파요.
음,
배고파요, 오빠. 털 어딨어?
음, 몰라. 비키라고. 음, 제가 카드를 잊어버린 것 같네요. 우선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